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그 비상사태는 우리가 아니라 용산이 먼저 시작이 됐고, 그건 총선 전부터 어 저기 최근에 서울경찰청장 주재로 이상한 프로젝트도 있었습니다. 그 수도권 일원의 모든 지방청에 배속된 경찰 편제를 다 바꿨어요. 그래서 신속 기동부대, 신속 순찰대를 따로 편성해가지고 어, 지방경찰청장의 지휘권은 없이 용산으로 오 분 대기조처럼 직결하게 편제를 다 바꿨습니다.
실제 바꿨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 이유, 그 이유는 혹시 국민들이 용산으로 몰려, 우와.
용산 포위 대비 계획이죠. 그래가지고 저기 그 이게 서울경찰청장 추진으로 비밀 프로젝트가 수행이 됐는데, 그 주로 인력을 뺄 데가 없으니까 수사, 그 다음에 정보, 외사 이런 게 이제 지방청에 많잖아요. 거기 인력을 빼서 별도 부대를 창설해가지고 얘들은 딱 상황이 떨어지면 지방경찰청장 통제에서 벗어나서 용산으로 직결하도록.
십이일 윤석열 대통령이 외교 국방 안보 라인을 교체했습니다. 느닷없는 이번 인사조치가 몹시도 기괴하고 이상한데요. 벌써부터 혹자들은 만일의 사태에 대비한 사전 포석이 아닌가 하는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이 몰릴 대로 몰리게 되면 계엄령을 선포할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이유인데요. 그래서 자신의 최측근을 국방부 장관에, 또 현재의 국방부 장관을 버리지 않고 안보실장으로 재기용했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이유로는 점점 조여오고 있는 채해병 수사외압 사건을 좀 더 조직적으로 방어하고자 하는 의도라는 분석인데요. 어찌됐건 오로지 자신의 안위와 신상을 위한 조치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입틀막 김용현 반대한다. 대통령실 졸속기전 김용현 반대한다. 채해병 수사외압 김용현 반대한다. 입틀막 대통령실 졸속기전 채해병 수사 외압의 당사자인 김용현 국방부 장관 후보자 지명을 당장 철회하라. 윤석열 대통령이 신입 국방부 장관 후보자에 김용현 대통령 경호처장을 지명했습니다. 김용현 후보자는 국회의원과 카이스트 졸업생을 입틀막하면서까지 민주주의를 훼손했습니다. 나라를 지켜야 하는 국방부 장관 자리에 대통령의 심기만 챙기는 인사가 오는 게 적당한지 의문입니다.
게다가 김용현 후보자는 대통령실 졸속 이전을 주도하며 나랏돈을 낭비하고 안보 공백까지 초래했습니다. 멀쩡한 국방부 건물을 빼앗아 대통령실로 바꾸며 국민적 공분을 샀습니다. 특히 용산은 도감청과 영공방어에 취약해 대통령실 부지로 매우 부적절합니다. 김용현 후보자는 이 같은 사실을 잘 알면서도 졸속 이전을 강행했습니다. 결국 대통령실은 북한 무인기와 미군 도감청에 뚫리고 말았습니다. 김용현 후보자는 또 육군이 사용하던 건물을 빼앗아 대통령실 경호동으로 바꿨습니다. 심지어 해병대 건물은 법과 규정을 어겨가며 사실상 강탈했습니다. 그 후 자신의 관사로 쓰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군이, 군의 사기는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이런 사람이 국방장관으로 오면 군령이 제대로 서겠습니까?
김용현 후보자는 국방장관으로 매우 부적절합니다. 무엇보다 채해병 순직 사건 외압 의혹의 핵심 관련자입니다. 피의자로 입건해도 모자랄 사람을 국방부 장관에 앉힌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정신 나간 윤석열 정권, 회전문 인사의 극치를 보여준 윤석열 정권, 충암고 출신이면 앞뒤를 가리지 않는 윤석열 정권, 김용현 국방장관 후보자 지명을 당장 철회하십시오.
매국노 이완용에게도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었다던 신원식 국방부 장관을 국가안보실장으로, 여러 논란의 중심 중 입틀막으로 대표되는 최측근 김용현 경호처장을 국방부 장관으로 지명했는데요. 이게 뭘까요? 사람도 돌려막기가 가능한가요? 아나바다 인사, 아는 사람 인사도 모자라 이제는 회전문 인사까지, 말 그대로 인사 참사라는 야권의 비판이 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신임 국가안보실장에 신원식 국방부 장관을 내정했는데요. 전임자인 장호진 실장은 초대 외교안보 특별보좌관으로 자리를 옮겼고, 공석이 된 국방부 장관에는 김용현 대통령 경호처장을 지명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신원식 실장을 두고 국가안보를 책임질 적임자라고 밝혔는데요. 과거 신 실장은 전광훈 목사의 유튜브 방송에서 일본의 나라를 팔아넘긴 이완용에 대한 옹호성 발언을 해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또 문재인 전 대통령을 향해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붕짜라 붕짜라고 말해 일명 붕짜라는 별칭을 얻기도 했는데요. 이런 자가 대한민국 안보를 책임지는 대통령실 안보실장으로 내정된 겁니다. 새 국방부 장관으로 지명된 김용현 후보자도 많은 논란이 예상되는데요. 김용현 하면 떠오르는 건 입틀막뿐입니다.
카이스트 졸업생과 국회의원의 입을 틀어막았던 입틀막 사건, 당시 경호처장이었던 데다 채상병 사건의 외압 의혹에 연루된 이종섭 당시 국방부 장관과 통화한 내역도 공개된 바 있는데요. 대통령실은 김 후보자가 대통령의 의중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는 점을 부각시켰습니다. 여지없이 야권에선 인사 참사란 비판이 쏟아졌는데요. 과연 누가 이 기괴하고 회귀한 인사를 이해할 수 있는 걸까요? 더불어민주당은 입틀막으로 대통령 심기보좌에 힘쓴 경호처장을 장관에 앉혔다며 후보자 지명을 거부한다고 밝혔는데요. 조국혁신당도 신원식 장관은 블랙요원 문제로 당장 경질해야 할 사람이라며 카드빚 내서 돌려막는 수준의 인사 참사가 계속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국방부 장관은 인사청문회를 거쳐야 하는 요직이라 청문회에서 충돌이 예상되는데요. 사람이 그렇게 없을까요? 하기사 친한 후배 이상민 행안부 장관은 아직도 그 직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오 년간 같이 임기를 마치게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탄핵을 시키지 않는다면 말이죠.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김용현 경호처장을 국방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했습니다. 신원식 국방부 장관은 국가안보실장으로 또 내정했습니다. 최악의 회전문 인사입니다. 김용현 경호처장은 해병대원 순직 사건과 관련된 임성근 전 해병대 일사단장의 구명 로비의 배후로 지목된 사람 아닙니까? 국방부 장관이 아니라 당장 수사외압의 피의자로 조사받아야 될 인물입니다. 경호처 명의로 드러난 공이 팔공공 칠공칠공 전화번호의 진실을 밝혀야 할 장본인 아닙니까? 카이스트 졸업생의 입을 틀어막아서 제이의 차지철로 불렸던 사람 아닙니까? 김용현 처장을 국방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한 것은 채해병 사건의 진상을 기필코 입틀막하겠다는 오기 인사입니다. 목전에 치닫고 있는 군 내부의 불만을 힘으로 눌러보겠다는 방탄 인사입니다. 신원식 국방부 장관은 또 어떻습니까? 뼛속까지 친일 식민사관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 국민으로부터 안보수장으로 자격이 없다라고 일찌감치 판정받은 사람 아닙니까? 독도를 영토 분쟁 지역이라고 표기했던 장본인입니다.
이런 인사를 안보실장 자리에 앉혀가지고 무슨 국익을 지키고 무슨 국가안보를 지키겠다는 것입니까? 혹여 일본과 한일 군수지원 협정을 체결해서 독도 앞바다에 욱일기를, 욱일기를 휘날리고 한반도에 자위대라도 진주시킬 요량입니까? 반노동 불통의 김문수 노동부 장관 후보자, 언론장악 법카 여왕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친일 뉴라이트 사관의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에 이어 이번 인사 참사까지 인사 쿠데타라도 벌어지는 그런 양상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 막장 인사 지명을 즉각 철회하고 전면적인 인적 쇄신부터 단행할 것을 촉구합니다.